네, 그동안 그 예배를 1, 2부로 나눠서 모이다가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반갑고 또 감사하고 교회 예배 분위기도 훨씬 더 활력과 또 생기가 돕니다. 아직도 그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또 자녀들의 그 만류 때문에 또 이런저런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속히 평안한 일상으로 돌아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고대합니다. 뉴스를 통해서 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지금 그 세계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큰 위기를 겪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미국을 위시한 그 유럽의 국가들, 우리가 흔히 선진국이라 칭하는 그런 국가들이 속수무책으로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인 그 미국에서 하루 평균 확진자가 수만 명에 이릅니다. 어제도 보니까 6만 9천 명의 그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그러죠. 프랑스에서는 그 파리를 비롯한 주요 도시들의 그 야간 통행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재난과 방역 시스템이 가장 잘 갖춰져 있다고 정평이 나 있는 일본에서도 매일 확진자가 500명, 수백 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은 우리나라는 얼마나 잘 대처하고 있는 셈입니까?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살고 있다고 하는 게 참 눈물 날 정도로 그 감사하고 고마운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실을 오히려 못마땅해 하고 자꾸 어깃장을 놓고자 하는 일부 세력들이 있습니다. 집회의 자유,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 최대한 보장해야지요. 하지만 그것도 때와 장소를 감안해서 주장하고 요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신들의 기득권 수호를 위한 그 목적에만 혈안이 되어서 국민의 안전과 국가의 장래에는 안중도 없는, 장래는 안중에도 없는 그런 이기적 집단의 행태에 과연 얼마만큼의 국민들이 지지와 응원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이와 같은 그 위험천만한 불장난에 지각 없는 일부 교회와 또 교인들이 앞장서서 방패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심히 안타깝고 또 국민들 앞에 괜히 부끄러워지는 것입니다. 왜 저들은 초등학생 수준의 분별력도 없이 행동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또 생각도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오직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서 가난한 사람들의 가죽을 벗기고 그런 권력 가진 자들의 탐욕과 그리고 저주와 속임수, 살인과 도둑질, 교만과 간음의 죄를 밥 먹듯 하면서 멸망을 자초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하는 그 하나님의 탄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호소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대한 그 지식이 없어서 멸망의 길로 치닫는 그 동족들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그 앎이라고 처방을 내린 것입니다. 기독교 사상가인 함석헌 선생이 생전에 생각하는 백성이라야 산다 하는 사자후를 토하셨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은 채 즉흥적이고 감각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은 멸망과 죽음을 자초하는 행위라는 경고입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파괴하는 악행입니다. 그러니 살고 싶거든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가? 이 길이 바른 길인가? 나의 판단과 행동이 과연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공동체적인 것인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기시고 기뻐하시는 일인가 하는 것을 묻고 또 물어서 신중하게 또 결단력 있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는 다른 나라들의 그 안타까운 형편을 우리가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이미 하나의 그 지구촌으로 엮인 우리 인류의 사정은 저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난 일이 금세 우리의 문제로 닥쳐오는 것, 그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서 계속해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데 우리 무안 사람들은 안전하다고 두 다리 뻗고 살 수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일본이나 중국, 동아시아 지역의 상황이 심각하다면 우리가 마음 놓고 지낼 수 있겠습니까? 하루 생활권으로 연결된 이 지구촌의 상황은 저 반대편 미국이나 유럽에서 발생한 문제를 곧 우리의 문제로 받아들여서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 해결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운명 공동체인 것입니다. 인도주의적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이기적인 계산으로도 네가 살아야 나도 살 수 있습니다. 어디 인류뿐이겠습니까? 이 지구촌의 식구인 동식물, 또 산과 바다, 물과 공기, 저들이 피해를 입으면은 금세 그 피해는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저들이 오염되어서 병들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 인류는 혹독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생명 공동체입니다. 네가 살아야 나도 살 수 있다. 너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독립적인 존재로서의 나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이신 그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그런 생태신학적 고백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계기로 해서 우리 인류가 지금과 같은 이 파괴적이고 착취적이고 낭비적인 그런 방식의 삶을 근본적으로 회개하고 지금부터라도 자연 생태계를 존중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그 삶을 진지하게 모색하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문명사적 전환의 과제를 앞장서서 고민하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로부터 앞으로 몇 달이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교회의 신앙과 기초라고 하는, 교회와 신앙의 기초라고 하는 제목으로 연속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에 있어서나 운동하는 것, 또 악기 연주나 혹은 어떤 건축의 각 분야의 기술 이런 거에 있어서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는 새삼 강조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발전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쉽게 무너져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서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러니까 당장 편하자고 모래 위에 집을 짓거나 부실한 기초 위에 겉만 번지르르하게 꾸민 성과물은 언젠가는 반드시 속절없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교회와 우리 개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른 신앙 고백의 터 위에 세우지 않으면은 조그마한 시험과 유혹에도 쉽게 넘어집니다. 사소한 일로 삐치고 시험에 들어서 교회에 나오니 못 나가느니 애를 먹입니다. 근본에 진행되는 이 교회와 신앙의 기초 연속 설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산 위의 동네로 우뚝 서서 지역사회를 밝게 비추고 또 성도 여러분 개개인의 그 신앙의 기초가 더욱더 튼튼해져서 웬만한 비바람과 그 창수의 위협을 능히 물리치고도 남는 그런 권세 있고 성숙한 신앙으로 진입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충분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계신 분들은 자신의 신앙의 기초에 대한 안전진단의 기회로 삼으시고 자신의 신앙의 기초가 뭔가 부족하다, 부실하다, 불안하다 이렇게 여겼던 분들은 그 신앙의 기초를 새롭게 놓고 든든하게 다지는 그런 계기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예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배의 의미와 대상 그리고 목적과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기 때문에 오늘은 문제 제기 정도로 그치려고 합니다. 예배라고 하는 말은, 예배라고 하는 우리말의 사전적인 정의는 우리가 한문으로도 예도례자 또 절배자를 씁니다. 그래서 엎드려 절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기록된 언어인 히브리어나 신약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에도 예배를 뜻하는 단어가 몇 가지 있는데 그 대체적인 의미는 섬긴다, 몸을 굽힌다, 이 말을 대고 엎드린다. 이렇게 우리말의 예배와 그 내용은 동일합니다. 우리는 어떤 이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합니까? 이마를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합니까? 문화적으로는 대개 자신보다 나이가 연상이거나 혹은 촌수가 높거나 또 사회적 지위가 자신보다 높은 사람에게 절을 해서 예를 표합니다. 돌아가신 분에게 우리가 애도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절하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의 사전적 정의나 문화적 배경만으로 비춰봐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우선 하나님의 그 높으심을 인정하고 자신을 낮춰서 예를 표한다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을 보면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그리스도교 종교와 그 신앙의 차원에서 예배는 누구에게 바치는 것이냐, 즉 우리 예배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은 다음 기회에 우리가 다루기로 하고, 일단 우리는 하나님을 우주 만물의 창조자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으로, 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신 사랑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예배합니다. 바울 사도가 에덴 사람들을 향해서 설교한 것과 같이 우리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즉 우리에게 아무런 관심도 사랑도 능력도 없는 그런 막연한 대상을 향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격을 가지고 감사와 찬송으로 예를 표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의 내용을 다시 읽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무리지어 사는 인간 공동체는 신에게 제사를 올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교의 예배와는 다른 차원이지만은 어찌됐든 저들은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에게 꿇어 엎드려 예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저변에는 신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신의 노여움을 달래기 위해서 또 자신들의 그 안전과 번영을 기도하는 것이 저들 예배의 주요 기능이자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섬기는 그 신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대가로 보다 더 많은 것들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지금보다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 그리고 더 귀한 것을 바치고자 했고, 결국에는 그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그 제물로 바치는 그런 인신제사에까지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도 안타깝게도 이와 흡사하게 변질되었습니다.
미가서 6장 6절 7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하는 고백이, 독백이 나옵니다. 이렇게 로비하듯이 재물을 바쳐서 문제의 해결을 도모하고 거래하고 자신의 탐욕적인 삶을 합리화 또 정당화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1장 11절 이하에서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슨 유익이뇨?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한마디로 예배라는 명목하에 헛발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바른 예배, 즉 하나님을 진심으로 높이는 그 예배를 제시하십니다. 다시 이사야 1장 16절 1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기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기뻐하시는 뜻을 포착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예배의 목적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즉 저마다의 그 삶의 자리에서 악한 행실을 버리고 정의를 구하며 가난하고 힘이 없어서 무시당하고 억울해하는 그런 자들이 없도록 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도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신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자 예배의 본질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무슨 해코지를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과 자신의 어떤 이기적인 욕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주 만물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 높고 위대하고 거룩해서 경외심을 가지고 자원하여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값없이 베푸신 그 구원의 은총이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노래하여 즐거이 외치며 굽혀 경배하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주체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잔치를 베풀고 그 예배의 자리로 우리같이 흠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 주셨습니다. 예배의 시간과 장소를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내 좋을 대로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그 영광스러운 그 부르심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7절에 보면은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흥정하거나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사업 파트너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유일한 자세와 태도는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서 그를 즐거이 노래하는 것임을 새롭게 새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총을 덧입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배설하신 이 은혜의 잔치자리에 우리를 초대해 주시니 영광과 찬송을 올립니다. 우리가 바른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되 마땅한 예를 갖춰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갈 수 있는 복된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노영철 장로님의 가족들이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전혀 예기치 못한 시점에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신 그 노장로님을 생각할 때에 인간적으로야 한없이 아쉽고 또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품에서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육신으로는 다시 볼 수 없지만 성령의 은총 안에서 매일 매순간 교제하고 대화하고 교통하는 그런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노장로님의 가족이 가정과 교회와 그 지역사회를 향한 그 장로님의 애정과 유지를 잘 이어받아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존귀함과 사랑받는 복된 가정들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사오매 장로님의 자녀들이 믿음의 반석 위에 인생과 가정과 사업을 건설하여서 흔들림 없고 무너짐이 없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반드시 선한 결실을 이루도록 역사하고 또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